자, 그리고 <laughs> 르클레르크 또 페레즈한테 추월당하고 페레즈가 알론소를 추격하고 있어요. 자, 여기서 페레즈가 만약에 DRS 열면서 이알에스를 한번 deploy를 하면 베르스타펜하고 간격이 일 초대로 줄어들 것 같거든요. 자, 여기서 추월이 되느냐?
Starting to see signs of some overheating.
추월이 됐는데, 아, 추월이 좀 매끄럽지가 않았어.
Copy.
예. 저 베르스타펜, 예, 배터리 없는 베르스타펜 잡기가 참 어렵죠. 이 이 초. 그래도 많이 줄였다. 아까 오 초 넘게 지금 벌어져 있다가, 예, 많이 줄였죠. 그리고 르클레르도 육 위까지. 예, 이게 한 번 딱 밀리면은 순위가 <laughs> 쭉, 쭉쭉 떨어져. 자, 보자. 사인츠, 츠노다, 알본. 야, 르클레르는 지금 예, 십 랩 남았으니까 지금 빨리 붙어야 돼요. 예, podium 노리려면 예, DRS, DRS 열어야 됩니다. Rear wing을 한번 여느냐 못 여느냐가 이, 이건 지금 일, 이 포인트가 걸린 게 아니죠. 거의 뭐 십, 십 포인트, 십 포인트까지 막 왔다 갔다 하니까. 아, 르클레르, 아, 붙었어요. 또 붙었어요. DRS 열리죠, 이제. 아, 르클레르 타이어를 좀 쓰긴 썼어, 근데. 그래도, 예, 르클레르가 만약에 베르스타펜 뒤에서 디알에스를 열기 시작하면, 예, 유리하다고 봅니다. 배터리가 없는 저 이알에스가 한번 딱 안, 안 나가는 게 굉장히 치명타죠. 배틀할 때 특히. 아, 이게 추월이 안 됐어요, 또. 아, 이 이 초 칠. 자, 과연. 자, 이제 또 추월되죠, 알론소. 그리고 르클레르까지. <laughs> 이 순위 변화가. 아, 오늘 레이스 재밌네. 그리고 알론소는 지금 타이어를 많이 썼어요. 이제 관-, 이제 집중적으로 관리를 들어가야 될 시점이거든요.